집안에 숨어 살던 남자. 새벽 3시 거실 CCTV 영상을 돌려보다가 저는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 화면 속에는 우리가 자고 있는 침실 문 앞에서 낯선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 남자가 집안 어디에 숨어 살고 있었는지는 그땐 전혀 몰랐습니다. 여러분, 이건 드라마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겪은, 아직도 생각하면 등골이 서늘해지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이런 실화 기반 이야기 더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평범했던 나의 집. 저는 56살의 평범한 주부입니다. 남편 정수와 단둘이 살고 있고 아이들은 다 성인이 되어 독립했습니다. 이 집은 결혼 20주년을 맞아 대출까지 받아 리모델링하고 들어온 곳이었죠. 아침마다 마당에 나가 장미꽃에 물을 주는 것이 저의 일과였습니다. 붉은 장미가 활짝 핀 모습을 보면 하루가 기분 좋게 시작되곤 했어요. 허브 화분들도 키우고 있었는데 바질과 로즈마리 향이 집 전체에 은은하게 퍼져서 참 좋았습니다. 거실 한쪽에는 제가 백화점을 돌아다니며 고른 진회색 가죽 소파가 있었어요. 남편과 저는 매일 저녁 그 소파에 앉아 차를 마시며 하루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벽에는 20년 전 결혼식 사진이 걸려 있었고 그 옆으로 가족 사진들이 쭉 이어져 있었죠. 여보, 이 집에서 평생 살고 싶어. 리모델링을 마치고 처음 이사 온 날 저는 정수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거든요. 넓은 주방에서 요리하는 것도, 큰 침실에서 아침에 눈을 뜨는 것도 정말 꿈같은 집이었어요. 하지만 그해 가을부터 동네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빈집털이 사건이 연달아 발생했거든요. 새집 건너편 김씨네 집에 도둑이 들었고 그 다음 주에는 뒷골목 박씨네도 털렸어요. 물건을 훔쳐간 게 아니라 집안을 뒤져놓고 간 흔적만 있어서 더 무서웠습니다. 우리 집도 CCTV를 달아야겠어. 정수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과민 반응 아니냐고 했지만 밤마다 현관문 잠금 장치를 두 번씩 확인하는 제 모습을 보니 정수 말이 맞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전문 업체를 불러 CCTV를 설치했습니다. 거실, 부엌, 현관, 마당까지. 집 전체가 한눈에 보이도록 말이에요. 설치 기사가 이 정도면 완벽합니다 라고 자신있게 말하더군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단순한 안심장치라고 생각했습니다. 설치가 끝나고 모니터를 보니 신기했어요. 실시간으로 집안 곳곳이 보이는 거예요. 마당에서 빨래를 널고 있는 제 모습도, 부엌에서 설거지하는 모습도. 이제 안심이네. 정수와 저는 서로를 보며 웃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 CCTV가 앞으로 벌어질 일의 실마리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밤에는 모든 CCTV가 자동으로 녹화되도록 설정했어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말이에요. 이제 푹 잘 수 있겠다. 침대에 누우며 저는 정말 안도했습니다. 이제 우리 집은 안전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사소한 이상함. CCTV 설치 후 며칠 지나지 않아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거실 불이었어요. 분명 자기 전에 끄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켜져 있는 거예요. 내가 깜빡했나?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나이 들면서 깜빡하는 일이 많아지기도 하고 전날 밤에 너무 피곤해서 제대로 확인 안 하고 잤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어요. 하지만 이틀 후에 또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불을 끄고 잤거든요. 스위치를 누르는 모습까지 머릿속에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었는데 아침에 또 불이 켜져 있었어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여보, 혹시 밤에 거실에 나갔어? 정수에게 물어봤지만 정수는 고개를 저었어요. 나는 한 번도 안 나갔는데. 그러면서도 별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더라고요. 아마 타이머 설정이 잘못됐나 보지. 그런데 점점 이상한 일이 늘어났습니다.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거실 커튼이 살짝 열려 있는 거예요. 저는 항상 외출할 때 커튼을 꼼꼼히 닫는 편이거든요. 집안이 훤히 보이는 게 불안해서요. 그런데 돌아와 보니 손바닥 하나 정도 벌어져 있었어요. 더 이상했던 건 소파 앞 의자였습니다. 평소에 소파와 평행하게 놓여있던 의자가 비스듬히 돌아가 있었어요. 각도로 치면 30도 정도. 누군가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밀린 것 같은 모양이었죠. 당신이 그랬어? 남편 정수에게 물어보니 아마 내가 그랬겠지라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목소리에 확신이 없었어요. 정수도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다만 겉으로 드러내지 않을 뿐이었어요. 그날 밤부터 저는 자기 전에 집안을 꼼꼼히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실 불 확인, 커튼 상태 확인, 의자 위치까지. 마치 강박처럼 두세 번씩 확인하고 잤어요. 그래도 다음날 아침이면 뭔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CCTV를 확인해 볼까? 정수가 제안했지만 저는 망설였어요. 뭔가 무서운 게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그냥 좀 더 지켜보자. 그렇게 말하며 미루고 있었죠. 하지만 마음속에는 작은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우리 둘만 이 집에 살고 있는 걸까? 혹시 누군가 몰래 들어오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등에서 식은땀이 났어요. 밤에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날 때면 거실 쪽을 슬쩍 확인하게 됐어요. 혹시 누군가 있지는 않을까 해서요. 물론 아무도 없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평온했던 우리 집에 뭔가 이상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어요. CCTV에서 본 장면. 그날 밤도 거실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확실하게 껐거든요. 심지어 정수도 함께 확인했어요. 이제 CCTV를 봐야겠어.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모니터 앞에 앉아서 전날 밤 영상을 재생하는 동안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했어요. 우리가 잠든 후 고요한 거실 모습만 보였거든요. 하지만 새벽 3시 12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화면 속에 낯선 남자가 서 있었어요. 검은 모자를 눌러쓰고 마스크를 한 남자가 거실 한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키는 170cm 정도, 마른 체형이었어요. 그 남자는 천천히 거실을 둘러봤습니다. 마치 자기 집인 양 여유롭게 말이에요. 어떡해. 말이 안 나왔어요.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남자는 우리 소파에 잠깐 앉기도 했어요. 제가 매일 앉는 그 자리에. 그리고 일어나서 부엌으로 걸어갔습니다. 냉장고를 열더니 물병을 꺼내 물을 따라 마셨어요. 마치 자기 집 냉장고를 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물을 마신 남자가 우리 침실 문 앞으로 걸어왔어요. 그리고 거기서 멈췄습니다. 문 손잡이에 손을 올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만약 그때 문을 열었다면? 자고 있던 우리를 그 남자가 봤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손잡이를 살짝 만진 후 다시 내려놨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3분 동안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화면으로 봐도 그 정적과 긴장감이 전해졌어요. 마치 우리가 깨는지 확인하는 것 같았습니다. 3분 후 남자는 천천히 돌아서서 거실로 갔습니다. 그리고 소파 옆 조명을 켰어요. 바로 제가 아침마다 켜져 있는 걸 확인했던 그 불이었습니다. 모든 의문이 풀렸어요. 저는 영상을 보는 내내 온몸이 떨렸습니다. 우리가 자고 있는 동안 낯선 남자가 집안을 돌아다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요. 여보. 남편 정수를 깨웠습니다. 정수는 처음에 잠이 덜 깬 상태였지만 영상을 보더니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이게 뭐야? 언제 찍힌 거야? 어젯밤이야. 우리가 자고 있을 때. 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정수는 즉시 일어나서 집안을 확인하러 다녔습니다. 현관문, 창문, 뒷문까지. 하지만 이상한 점은 없었어요. 모든 문이 제대로 잠겨 있었고 침입 흔적도 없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들어온 거지? 정수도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그때 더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그 남자가 지금도 집 안 어딘가에 숨어 있는 건 아닐까? 그 생각이 드니까 더 이상 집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 손목에 문신. 영상을 다시 천천히 돌려봤습니다. 뭔가 놓친 단서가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정수와 저는 남자의 모든 움직임을 자세히 관찰했어요. 그때 발견한 게 있었습니다. 남자가 거실을 떠나려고 할 때 소매가 살짝 올라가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 순간 팔목이 보였는데 거기에 문신이 있었습니다. 번개 모양과 검은 장미가 얽힌 독특한 디자인이었어요. 처음 보는 문양은 아니었습니다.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도대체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이 문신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정수에게 물어봤지만 정수도 고개를 저었어요. 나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는 계속 그 문신을 떠올려 봤습니다. 번개와 장미. 흔한 조합은 아니죠. 특히 그 검은 장미가 인상적이었어요. 마치 시들어버린 장미 같았거든요. 문신의 위치도 특이했어요. 손목 안쪽이었거든요. 보통 문신은 잘 보이는 곳에 하는데 이건 손목을 뒤집어야 보이는 자리였어요. 마치 숨기려고 한 것 같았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경찰에 신고해야겠어. 정수가 말했어요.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침입이니까요. 하지만 그 전에 다른 날 영상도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혹시 이번이 처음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지난 일주일치 영상을 빨리 돌려서 봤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어요. 사흘 전에도 같은 남자가 나타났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짧은 시간이었지만 분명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 독특한 체형과 걸음걸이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미 며칠 전부터 들어오고 있었어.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낯선 남자가 계속 집에 들어오고 있었던 거예요. 더 무서운 건 그 남자가 우리 집 구조를 너무 잘 안다는 점이었어요. 어둠 속에서도 헤매지 않고 정확히 냉장고를 찾아갔거든요. 마치 이 집에서 살아본 사람처럼 말이에요. 문신 얘기로 돌아가서 저는 계속 기억을 더듬어 봤습니다. 분명 어디서 본 건데? 그때 갑자기 떠올랐어요. 리모델링 할 때, 그때 온 인부들 중에 누군가가 그런 문신을 하고 있었어요. 여보, 혹시 리모델링 할 때 온 사람들 연락처 있지? 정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업체 연락처는 있는데 개별 인부들 연락처는 없어. 그래도 뭔가 단서가 생긴 것 같아 다행이었어요. 경찰에 신고할 때 이 정보도 함께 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찰의 등장. 다음날 아침 일찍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주택 침입 신고합니다. 접수를 받은 경찰은 현재 침입자가 있나요? 라고 물었어요. 지금은 없지만 CCTV에 찍혔습니다. 1시간 후 경찰 2명이 왔습니다. 이경수 경위와 박민호 순경이었어요. 먼저 CCTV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어떻게 들어온 건지 모르겠어요. 모든 문은 잠겨 있었거든요. 제가 설명하자 이경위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요즘 이런 일이 종종 있어요. 전문적으로 침입하는 경우죠. 경찰들은 집안 곳곳을 확인했습니다. 현관문, 창문, 뒷문까지 샅샅이 살펴봤어요. 하지만 외부 침입 흔적은 없었습니다. 자물쇠의 흠집도 없었고 창문에 이상한 점도 없었어요. 참 이상하네요. 어떻게 들어온 건지. 박순경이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그때 저는 문신 얘기를 꺼냈습니다. 손목에 번개와 장미 문신이 있었어요. 리모델링 할 때 본 것 같은데요. 이경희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리모델링 업체 연락처 주시겠어요? 확인해 볼게요. 경찰들은 CCTV 영상을 복사해 갔습니다. 분석해보고 연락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또 나타나면 즉시 신고하세요. 하지만 경찰들의 표정은 시큰둥했어요. 아마 이런 일이 자주 있어서 그런 것 같았습니다. 아마 외부에서 잠시 들어왔다가 나간 것 같습니다. 경찰이 떠난 후 저는 혼자 영상을 다시 봤습니다. 뭔가 놓친 게 있을 것 같아서요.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남자가 현관에서 들어오는 장면이 없었어요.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봤는데 그 남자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장면이 없었습니다. 마치 집안에서 갑자기 나타난 것 같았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지 않았다면 도대체 어디로 들어온 거죠? 더 자세히 보니 남자가 처음 나타난 곳이 거실 한쪽 구석이었어요. 벽장 쪽에서 나타났습니다. 그 벽장 뒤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밤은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혹시 그 남자가 또 나타날까봐 무서웠거든요. 정수도 마찬가지였어요. 둘 다 거실에서 밤을 샜습니다. 새벽이 되자 다시 CCTV를 확인했어요. 다행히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수는 없었어요. 언제 또 나타날지 모르니까요. 숨겨진 통로. 다음 날 낮 정수와 함께 집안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거실 벽장 쪽을 중점적으로 살펴봤어요. CCTV에서 남자가 처음 나타난 곳이었거든요. 평소 거의 쓰지 않는 다락방부터 확인했습니다. 오래된 박스와 겨울옷들이 쌓여 있었어요. 구석에 오래된 벽장이 있었는데 문을 열자 먼지가 풀풀 날렸습니다. 여기 뭔가 이상해. 정수가 벽장 안을 만져보더니 말했어요. 저도 손전등을 비춰봤습니다. 벽장 뒤쪽에 가느다란 틈이 보였어요. 이거 뭐지? 손가락을 틈 사이로 넣어봤는데 생각보다 깊었어요. 마치 뒤에 공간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정수와 함께 벽장 안의 짐들을 모두 빼냈습니다. 그리고 벽장 자체를 밀어봤어요. 처음에는 움직이지 않았는데 힘을 합쳐 밀어보니 조금씩 밀렸습니다. 어? 벽장 뒤로 좁은 통로가 나타났어요. 손전등을 비추니 사람 한 명이 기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었습니다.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걸 전혀 몰랐거든요. 들어가 볼까? 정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무서웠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야 할 것 같았어요. 정수가 먼저 들어갔고 저는 뒤따라갔습니다. 통로는 생각보다 길었어요. 3m 정도 기어가니 넓은 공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간이 침대가 있었어요. 더러운 이불과 베개도 있었고 먹다 남은 컵라면 용기들이 여러 개 굴러다녔습니다. 물병도 몇 개 있었고 과자 봉지들도 흩어져 있었어요. 누군가 여기서 생활하고 있었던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바닥에 흩어져 있는 사진들이었습니다. 우리 부부의 결혼사진, 제가 혼자 마당에서 찍힌 사진, 심지어 제가 잠옷을 입고 있는 사진도 있었어요. 사진들 위에는 먼지가 없었습니다. 누군가 자주 만진 흔적이 뚜렷했어요. 사진 모서리가 닳아 있었고 지문 자국도 보였습니다. 이게 뭐야? 정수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제 사진들을 보니 소름이 돋았습니다. 언제 찍힌 건지도 모르겠고 누가 찍었는지도 알 수 없었어요. 마치 누군가 저를 몰래 관찰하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구석에는 작은 구멍이 있었어요. 손전등으로 비춰보니 거실이 보였습니다. 이 구멍을 통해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언제부터 여기 있었을까? 정수가 중얼거렸어요. 이불 상태를 보니 최소 몇 주는 된 것 같았습니다. 범인의 정체. 즉시 경찰에 연락했습니다. 이경희와 박순경이 다시 왔고 숨겨진 공간을 보더니 표정이 굳어졌어요. 이건 단순한 침입이 아니네요. 이경희가 심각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현장을 보더니 즉시 과학수사팀을 불렀어요. 1시간 후 여러 명의 경찰이 몰려왔습니다. 지문 채취, 사진 촬영, 증거 수집까지. 저희 집이 완전히 수사 현장이 됐어요. 리모델링 업체에도 연락을 했습니다. 혹시 손목에 번개와 장미 문신을 한 인부가 있었나요? 업체 사장이 잠깐 생각하더니 아, 김태현 말씀인가요? 라고 답했어요. 그 사람 어떤 사람이었나요? 이경희가 물었습니다. 일은 잘했는데 좀 이상한 사람이었어요. 벽지 작업할 때 집 구조를 너무 자세히 물어보더라고요. 다락방 구조까지 왜 그렇게 관심 있어 하나 싶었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게 연결됐습니다. 김태현이 리모델링 작업을 하면서 집 구조를 완벽히 파악했고 벽장 뒤 빈 공간을 자신만의 은신처로 만들어 놓은 거였어요. 주소 알려주시겠어요? 경찰이 요청했지만 업체에서는 퇴사한 지 오래돼서 연락처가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름과 특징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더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김태현은 여러 집 리모델링 작업을 하면서 비슷한 짓을 해왔던 거예요. 다른 피해자들도 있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가 당신 집에서만 이런 짓을 한 게 아니에요. 이경희가 설명했습니다. 다른 집에서도 신고가 들어왔거든요. 물건이 없어지거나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는. 김태현은 리모델링 작업할 때 반팔을 입고 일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문신을 봤던 거죠. 번개와 검은 장미가 얽힌 독특한 디자인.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돋아요. 언제부터 우리 집에서 살았을까요? 제가 물어보니 이경희가 답했습니다. 현장 상황을 보면 최소 두세 달은 된 것 같습니다. 두세 달. 그 긴 시간 동안 우리가 자는 침실 바로 위에서 그 남자가 숨어 살고 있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우리의 모든 일상을 지켜보면서 말이에요. 더 무서운 건 그가 우리 일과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었다는 점이었어요. 언제 외출하는지, 언제 잠드는지, 언제 깨는지까지. 그래서 들키지 않고 활동할 수 있었던 거죠. 체포는 언제쯤 될까요? 정수가 간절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주변 CCTV를 분석하고 있어요. 곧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경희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까지도 불안했어요. 김태현이 아직 잡히지 않았고 혹시 다시 나타날지도 모르니까요. 그날 밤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알게 된 사실. 사흘 후 김태현이 체포됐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동네 편의점 CCTV에 찍힌 모습을 보고 신고한 시민 덕분이었어요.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찰 조사에서 밝혀진 사실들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이경희가 조사 결과를 알려줬거든요. 김태현은 낮에는 밖에서 일용직으로 일하고 밤마다 당신 집으로 돌아와 생활했습니다. 완전히 우리 집을 자기 집으로 여기고 있었던 거예요. 더 소름 돋는 얘기가 있었어요. 김태현은 마당의 감나무에서 감을 따먹기도 했고 부엌에서 물과 음식을 가져갔던 거예요. 저희가 모르는 사이에 냉장고 음식들이 조금씩 줄어들었던 이유가 그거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먹던 음식을 생각만 해도 역겨웠어요. 네, 같은 음식을 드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경희의 답변에 속이 울렁거렸어요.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건 CCTV를 설치한 이후에도 계속 들어왔다는 사실이었어요. CCTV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요? 제가 물어보니 이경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김태현은 CCTV 각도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었어요. 어느 구간이 사각지대인지 다 알고 있었거든요. 정말 치밀한 사람이었어요. 리모델링할 때 CCTV 위치까지 확인해뒀던 거죠. 그래서 찍히지 않는 경로로 움직일 수 있었던 거예요. 조사 과정에서 다른 피해 가구도 찾았어요. 이경희가 계속 설명했습니다. 김태현이 작업했던 집 중에서 비슷한 피해를 본 곳이 세 군데 더 있어요. 다른 가족들도 같은 고통을 겪었다는 얘기였어요. 누군가 집안에 숨어 살면서 일상을 훔쳐보고 음식을 가져가고 사진을 찍고 상상만 해도 끔찍했습니다.
김태현은 체포 후 모든 걸 자백했다고 했어요. 외로워서 그랬다는 게 그의 변명이었어요. 말도 안 되는 이유였죠. 피해자들의 사진은 어떻게 찍은 건가요? 정수가 물어봤어요. 휴대폰으로 몰래 찍었다고 해요. 주로 피해자들이 잠들어 있을 때나 샤워할 때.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어요. 김태현의 휴대폰에서는 더 많은 사진들이 발견됐어요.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피해자들의 사진도 수백 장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었어요. 재판은 언제쯤 열리나요? 제가 물어보니 한 달 후쯤 될 것 같다고 답했어요. 증거가 확실해서 유죄 판결은 확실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불안했어요. 혹시 김태현이 혼자가 아니었을 수도 있잖아요. 다른 공범이 있을 수도 있고요. 다른 공범은 없나요? 제가 걱정스럽게 물어보니 이경위가 현재까지는 단독 범행으로 보인다고 답했어요. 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는 아니었습니다. 그 후 김태현은 결국 징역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주거침입, 스토킹, 사생활 침해 등 여러 죄목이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3년도 짧게 느껴졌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김태현을 직접 봤어요. 평범해 보이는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특별히 위험해 보이지도 않았어요. 그런 사람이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김태현이 저희에게 고개를 숙였지만 저는 용서할 마음이 생기지 않았어요. 3개월 동안 우리의 일상을 훔쳐본 것에 대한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거든요. 판결이 나온 후에도 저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밤에 잠들기가 힘들었어요. 작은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랐고 CCTV를 수시로 확인했습니다. 남편 정수도 마찬가지였어요. 평소보다 일찍 퇴근해서 제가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었죠. 심리 상담도 받아봤습니다. 상담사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예요 라고 했지만 쉽지 않았어요. 누군가 몰래 지켜보고 있었다는 사실 자체가 너무 큰 충격이었거든요. 집도 다시 리모델링했습니다. 특히 다락방 부분을 완전히 바꿨어요. 김태현이 숨어있던 공간을 없애고 새로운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기억은 지워지지 않았어요. CCTV도 더 많이 설치했습니다. 사각지대가 없도록 집안 곳곳에 달았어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CCTV가 많아질수록 더 불안해졌습니다. 혹시 또 다른 침입자가 있을까 봐서요. 한 달 후 이경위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다시 집을 점검했지만 다행히 이상한 점은 없었어요. 하지만 이경희가 마지막에 한 말이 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혹시 모릅니다. 김태현이 혼자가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비슷한 수법의 사건들이 다른 지역에서도 계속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다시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김태현은 잡혔지만 비슷한 일을 저지르는 다른 사람들이 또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다시 CCTV 모니터 앞에 앉았습니다. 혹시 또 다른 낯선 사람이 나타나지는 않을까 해서요. 그리고 새벽 3시쯤 부엌 구석에서 희미한 그림자가 스쳐 지나가는 것을 봤습니다. 또야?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하지만 자세히 보니 나뭇가지 그림자였어요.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 불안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거라는 걸. 한번 침입당한 집은 다시는 예전처럼 안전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걸. 지금도 가끔 밤에 일어나서 CCTV를 확인해요. 혹시 또 다른 김태현이 우리 집에 숨어 있지는 않을까 해서요. 아마 평생 이런 불안감을 안고 살아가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만약 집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면 절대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말고 확인해 보세요. 저희처럼 몇 달 동안 모르고 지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리모델링이나 수리를 할 때는 업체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집 구조를 알게 되는 사람들이니까 더욱 조심해야 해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